자, 첫 번째 챕터가, 그러니까 이게 옛날 구 버전으로 얘기하자면 우리는 이 학년 때 피타고라스의 정리해갖고 한 챕터밖에 없었거든. 그걸 이 학년 때 배웠잖아.
네.
그러니까 뭘 몰랐을 때 배웠냐면 루트를 몰랐을 때 배운 피타고라스야.
그렇죠.
알겠니? 이번 교육과정은 니네들이 배운 과정, 교육과정은. 그래서 피타고라스를 반밖에 못 배운 거야. 오케이? 삼각비도 모르고 루트도 모를 때 배운 피타고라스라고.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중학교 이 학년 때 피타고라스를 배운, 배워서 푸는 방식은 되게 답답하고 짜증나는 방식이에요. 음. 그래서 어, 피타고라스 단원 중에서도 옛날 교육과정에 있던 것 중에 두 번째 파트 피타고라스 정리의 활용 파트는 평면 도형하고 입체 도형에서 피타고라스들이, 피타고라스가 어떻게 쓰이는지 그리고 거기에 각각의 공식들이 나오는데 그거 암기하고 고등학교 올라가죠. 알겠니? 그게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그래서 굳이 이 예비고 수업 첫 번째 단추가 중학교 과정 피타고라스 정리에 활용이 되는 거야. 자, 보세요. 일단 평면 도형의 활용이야. 평면 도형 몇 가지 다루고 입체 도형으로 들어갈 겁니다. 여기 봐요. 여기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 되어 있는데 우리도 정사각형 말고 직사각형 먼저 얘기를 할게요. 정사각형과 직사각형을 굳이 구분해 놓은 건 정사각형도 직사각형의 일부 아니야? 정사각형도 직사각형의 일부인데 굳이 따로 해놓은 이유는 정사각형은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같은 케이스를 정사각형이라고 하니까 더 넓은 의미의 직사각형에서 한번 살펴보자고요. 자, 여기 봐요. 가로를 A라고 합시다. 세로를 B라고 하고 대각선이라고 하는 거는 자, 어, 직사각형이니까 점이 몇 개 있어?
네 개.
네 개가 있는데 이 점과 이웃한 점이 몇 개 보여?
두 개요.
두 개 보이죠? 얘는 이웃한 점이야? 얘도 이웃한 점이야? 이웃하지 않은 점은 몇 개 보여?
한 개.
한 개죠. 대각선의 정의가 그래. 얘랑 이웃하지 않은 점을 이은 선분이 대각선이야. 알겠습니까? 자, 이 녀석 길이를 L이라고 할게요. 이 대각선 길이 구하래. 근데 쌤이 일부러 의도도 했지만 이렇게 그려놓고 나서 보니까 이 대각선 길이 L은 결국은 직사각형에서 대각선이 아니라 뭘로 보입니까?
어, 이 뭐에서? 이게 무슨 도형이야?
직각삼각형 빗변
직각삼각형의 뭘로 보여? 빗변으로 보이죠? 어, 그렇게 이용을 하면 된다는 거지. 직사각형이니까 여기 직각 아니가. 그죠? 그러면 L 제곱은 뭐?
A 제곱
A 제곱 더하기 B 제곱
A 제곱 더하기 B 제곱. 그렇다면 L은 어, 루트 A 제곱 더하기 B 제곱.
루트 A 제곱 B
그럼 여기서 하나, 그럼 누구 이거는 혹시 A 더하기 B라고 생각하니? 얘 나오고 얘 나오고? 아닙니다. 마치 너가 안 그럴 것 같지? 만약에 사 더하기 구가 있어. 그럼 얘는 사는 누구 제곱이야?
이
이 제곱이고 구는 삼 제곱이니까 어?
삼
쌤, 사는 나오면 이고 구는 나오면 삼 아니에요? 이렇게 묻는 게 매년 있습니다. 매년. 오죽해 내가 이런 예시를 생각했겠노. 난 생각도 못한다. 다 너가 나한테 질문해서 알고 있는 건데 이거 일 년에 한 번 꼭 묻는데 아니야. 이거 루트 얼마야?
십삼
루트 십삼이야. 이거, 이거 얼만데?
오
오잖아. 루트 얼마야?
이십육
이십오죠? 전혀 같지 않습니다. 알겠지? 응. 요거 조심하고. 여튼 결론은 뭐냐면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라는 단원이기는 한데 결국 이 녀석은 그냥 직각삼각형의 빗변 길이 구하는 거하고 다르지 않더라는 거지. 오케이? 그 다음 일 번. 그럼 정사각형은 가로를 A라고 두면 세로가 뭐죠?
A
오, 요게 차이점이야.
쌤, 쌤한테 전화 왔는데.
그러면 어?
쌤한테 전화 왔는데.
학교생? 받아봐. 기다릴 순 없잖아. 자, 그럼 얘 보세요.
근데 영상 켠 거 맞아요?
돌아가고 있나?
네, 깜짝아. 에이, 그럴 수도 있죠.
여기에서 요 대각선을 L이라고 해봅시다. 그럼 얘는 이제 안 봐도 되는 거야. 요 직각삼각형에서 L 길이 구하면 되잖아. 그죠? 자, L 제곱은 뭐?
A
A 제곱 더하기 어?
A 제곱
동류항이네. 그래서 L 제곱은 뭐가 되지?
A 제곱
이
이 에이 제곱이 되죠? 그러면 L은 루트 이 에이 제곱인데 얘는 한 번 더 정리할 수 있겠어.
루트 이의
누가 나와?
A 제곱
A
A 제곱은 나갈 수 있잖아. 그럼 뭐고?
루트 A
루트 이 에이. 즉 L은 요 정사각형 한 변 길이의 몇 배?
루트 이
루트 이 배.
얘의 루트 이 배라는 뜻이야. 예를 들어서 정사각형이야. 얘가 사 센티미터야. 어? 대각선 길이는
사
사
사 루트 이.
루트
무슨 말인지 알겠어? 루트 이 에이 또는 a 루트 이라고 외워도 상관없겠죠? 하나 더. 얘는 한 변의 길이가 오 루트 이야. 그럼 대각선 길이는 얼마겠어?
십.
십이겠죠? 루트 이를 곱하면 되니까. 하나 더. 얘는 한 변의 길이가 사 루트 삼이야. 그럼 대각선 길이는?
사 루트 육.
네. 이렇게. 즉, 한 변 길이의 루트 이 배라는 사실을 기억하면 좋겠다는 거야. 오케이? 어. 자, 그럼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다음 그림과 같은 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대각선의 길이를 구하래요. 얘는 어? 이거 우리 피타고라스 계수 외우고 있는 거 아니야? 삼, 사, 오죠?
오.
얘는 방금 정사각형의 대각선 길이는 한 변 길이의 몇 배라 돼?
루트
루트
루트 이.
이.
이 배니까 얘가 오면 얘는?
루트 이.
오케이. 식 하나도 안 쓰고 그냥 탁 적어버리면 끝나. 그 다음, 자, 다음과 같은 그림에서 얘도 구하래. 어, 얘는요. 식 적어봐. 뭐 되노?
십이 제곱
십이 제곱은
팔 제곱
팔
팔 제곱 더하기
더하기 x
x
x제곱이라서 x제곱은 얘 얼마?
백사십
십사.
백사십사 빼기
육십사
육십사.
요거 하면 육십사죠? 라서 얼마?
팔십.
팔십. 중학교 이 학년 때는 이거 안 나왔겠죠? 그지? 왜냐? x는 x제곱이 팔십이니까 x는 뭐야?
사 루트 오.
어, 루트 팔십이라서 근호 간단히 하면 사 루트 오겠지. 그지? 이런 유형의 문제는 나왔지만 이렇게 무리수가 들어가는 루트 들어가는 거는 안 나왔었으니까 이렇게 다뤄봄직하고요. 그 다음에 쌤은 이렇게 숫자 큰 거 별로 안 좋아해. 이거 어떻게 했었는지 기억나? 얘랑 닮은 거 쪼매난 거 하나 만들었던 거 기억나나요? 자, 봐봐. 얼마로 나눌 수 있지?
사.
나누면 얘 얼마?
삼.
삼. 얘 얼마?
이.
이제? 그리고 얘를 구하는 거야. 그럼 얘가 구고 얘가 사니까 얘는 뭐 돼야 돼?
루트 오.
오. 그죠? 오 아이가 구는 사 더하기 오잖아. 그럼 얘는 얼마?
루트
여기 x는 루트 오제? 그럼 다시 몇 배 해주면 돼?
네 배.
네 배 해주면 되니까 사 루트 오 금방 나오니까 괜히 숫자 큰 거 들고 계산하고 제곱하고 근호 벗기고 하지 말고 요렇게 이용하는 방법도 좋다고. 됐습니까? 고등학교 갔을 때 이거 계산하는 걸 다 적으라고 하진 않아. 어? 지금도 매기기 싫어. 자, 얘 보세요. 정사각형이야. 인마의 몇 배가 얘라고?
루트 이 배.
루트 이 배. 그럼 루트 이 엑스가 얼마란 말이고?
삼 루트 육.
삼 루트 육이야. 그러면 양변을 루트 이로 나누면 x는 얼마?
삼 루트 삼.
오케이.
그럼 봐봐. 방금 오늘 수업에서 외울 게 뭐냐면 얘는 외울 거 없대. 그냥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니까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사각형의 대각선 길이는 얼마다?
루트 이.
루트 이에이다. 이 한 변 길이의 루트 이 배다. 이거 기억해야 돼. 그 다음 다음을 구하래. 그림으로 안 나오고 글로 나왔다는 것밖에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자, 가로 길이가 이, 대각선 길이가 사. 자, 가로 길이가 이, 대각선 길이가 사, 세로 길이를 물었거든. 자, x제곱은 하고 식 세어보세요. x제곱은
사제 마이너스 이
사 제곱 마이너스 이 제곱이라서 십육 빼기 사니까 십이제. x는 얼마?
이 루트 삼.
네. 이렇게 해주면 되고. 대각선의 길이가 사 루트 삼이래. 아니, 대각선의 길이 정사각형 공식 루트 이 에이였죠? 그게 요게 대각선 길이인데 대각선 길이가 얼마라고 적혀있니?
사 루트 삼.
사 루트 삼이죠. 그럼 우리는 한 변 길이 A를 알고 싶어? 양변을 루트 이로 나누면, 자, 루트 이분의 사 루트 삼 아니가 유리화 해야지.
나눠요.
여기 얼마? 루트 이. 여기 얼마? 루트 이.
루트 이.
어? 분모 얼마?
이.
이니까 얘 날리면 이죠? 얼마?
이 루트 일.
네. 자, 아마 또 쉬운 문제가 돼 있을 거야. 세로가 육. 봐봐. 세로가 육, 대각선이 이 루트 십삼. 이걸 무, 이거 가로를 구한 다음 넓이 구하면 되겠죠. 또는 매번 이렇게 그림으로 나타낼 게 아니라 아까 직사각형이라고 했으면 L은 대각선 길이는 루트 가로 제곱 세로 제곱이란 말이에요. 됐니? 이렇게 해보자고요. 그럼 공식에 맞춰서 한번 해보면 대각선 길이가 뭐 이 루트 십삼은 루트 가로 제곱
이렇게 A
음, A 제곱 해도 되고 X 제곱 해도 되고 아무거나 더하기 세로 제곱
삼십육
삼십육.
삼십육. 양변을 뭐 해도 좋고 양변을 루트를
네.
제곱
씌워도 좋고, 그지? 근호 안으로 넣어서 통일시켜도 좋고, 아니면 근호를 없애려면 양변을 제곱해도 좋고. 됐니? 제곱해볼까? 그럼 얘는 뭐 되니? 얘 사.
사.
얘는 그럼 얼마?
삼. 오십이.
오십이.
걸요?
네. 맞잖아요.
사십이 줄. 자, 우변은 제곱하면 a제곱 더하기 삼십육이죠.
네.
그럼 a제곱은 얼마?
오십이. 에?
네.
a제곱은 얼마?
십육.
십육. 그래서 a 얼마?
사.
이게 구한 게 뭔데?
세로, 아니 가로.
가로 아이가. 자, 그러므로 넓이는 직사각형 넓이는 뭐 곱하기?
아,
이분의 일.
뭐라고?
가로 세로.
가로 곱하기 세로. 그럼 가로 사, 세로는
사.
육,
이십사.
이십사.
이렇게 나오지 않겠습니까? 됐니? 자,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오른쪽 그림이 어디 있어? 어, 대각선이 사 센티미터래. 대각선이 사 센티미터래. 그럼 얘를 한 변을 A라고 잡으면, 자, 대각선 길이 공식이 뭐라고?
T, A,
루트 이 A 또는 A 루트 이 뭐든 상관없어. 가 얼마?
사.
사라고. 양변을 뭘로 나눈다?
루트 이.
T,
그러면 A는 루트 이분의 사니까 유리화, 유리화 해주면 얼마?
이루트 이.
루트
자, 이게 한 변의 길이가 나왔어. 그러므로 둘레는 요거의 몇 배?
네 배.
네 배,
몇 배?
네 배.
네 배, 팔 루트
네 배. 얼마?
팔 루트 이.
이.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 아이가. 끝이죠? 네, 풀어보세요.